I don't know how to change this thing between a video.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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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ddy, buddy, hey, whoa!
불안한지 날갯짓을 하며 위태롭게 움직이는 독수리. 아직 어려 보이는 독수리로 보이며 날아가기 위해 날개를 퍼덕이는 독수리. 이 녀석은 어쩌다 이들 보트 위에 올라타게 됐을까요? 조금 전 사냥을 하다 물에 빠졌는지 잡초가 우거진 풀숲에 걸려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아기 독수리 한 마리. 다행히도 근처에서 낚시를 하고 있던 부부는 이 상황을 보고 풀숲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독수리를 구하기로 합니다. 독수리는 구해주려는 사람의 마음을 모르는지 울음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부부는 독수리가 다칠까 조심스레 구조하기 시작하는데 독수리의 날갯짓에 쉽지 않아 보입니다.
What do you get?
Why are you going away?
Oh, well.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하며 계속해서 구조를 시도해 보는데 그때 독수리는 자기를 구해주는 것을 알았던 건지 노 위에 살포시 올라서기 시작하네요. 그렇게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무사히 보트 올라타기 성공!
You know what? We have fish. You hungry?
이 녀석은 운이 좋았네요.
Oh.
마침 낚시를 하던 부부 보트에 올라탔으니 물고기는 득템.
오호.
때마침 배가 고팠던 걸까요? 구해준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고 물고기를 허겁지겁 먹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독수리는 조금 전 풀숲에 걸려 허우적댄 기억은 잊고 조금씩 활력을 되찾아갑니다. 부부는 조금 전 독수리가 빠졌던 무까지 데려다 주기로 하고 이동하기 시작하는데
Oh, yeah!
배도 부르고 시원한 바람까지 맞으며 기분 좋아 보이는 독수리. 그때 갑자기 날개를 퍼덕이며 움직여대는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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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ddy, buddy, hey, whoa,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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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떠날 시간이 된 것을 알았던 건지 부부에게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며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부부의 도움으로 무사히 무까지 도착한 독수리는 울음소리를 내며 날갯짓과 함께 고마움을 다시 표시하네요.
Oh, you're standing on your tail. Get off <laughs> your tail.
아, 뭐해 진짜.
Oh.
잠시 잠깐 동안이었지만 부부는 정이 들었던 걸까요?
Oh.
꼬리를 밟고 서 있는 모습마저 귀여우면서 불쌍해 보였나 봅니다.
Get off your tail. Oh. Do you want the fish too?
You're fine.
You can have the fish to go.
그렇게 독수리는 물고기 한 마리를 더 득템합니다. 안쓰러웠던 건지 부부는 물고기 한 마리를 더 던져주고 조심스레 자리를 떠나려 하는데 걱정이 됐던 건지 내일 와서 확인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He's going to do it again tomorrow so that we can do this.
그 후 사진 한 장이 올라왔고 부부는 짧은 한 줄의 글을 올립니다. 그들은 일생에 한 번뿐인 경험이었다고 말을 하며 평생 호수 근처에서 살았지만 이렇게 풀숲에 갇혀있는 새를 본 적이 없다며 마지막 글을 남겼습니다.